전유진이 서울을 시작으로 대구, 전주에서도 팬들을 만난다는 소식에 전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전유진 공식 계정에는 전유진 20 대구, 전주 공연 관련 글이 게재됐습니다. 이어 오는 12월 6일 대구 천마아트센터 그랜드홀에서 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전유진은 12월 13일 전북대학교 삼성문화회관에서 열기를 이어갑니다. 전주 공연 티켓은 오는 30일 티켓링크 네이버에서 오픈됩니다. 지난해 12월 팬미팅 Only You를 개최한 데 이어 첫 팬 콘서트가 예정된 가운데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만 열릴 줄 알았던 콘서트가 전석 매진을 기록하자 대구, 전주까지 개최된 것입니다. 이에 팬들 반응은 난리가 났습니다. 전유진의 인기에 네티즌들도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공연 기획 관계자는 서울 공연의 뜨거운 반응을 보고 지방 투어를 결정했다며 전유진의 전국적 인기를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팬들은 전유진이 우리 지역에도 온다니 믿을 수 없다. 대구 전주 팬들 정말 부럽다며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음악업계 관계자는 트로트 가수의 전국 투어가 이렇게 주목받는 것은 드문 일이라며 전유진의 파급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전유진의 첫 팬 콘서트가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차세대 트로트 퀸으로서의 입지가 더욱 확고해지고 있습니다.